이제 당신의 한국을 맛보세요. 왕코리아.
훼드럴웨이 토이즈 알 어스가 위치했던 자리에 훼드럴웨이 퍼포밍 아트 앤 컨퍼런스 센터가 건립됩니다.
훼드럴웨이 퍼포밍 아트 앤 컨퍼런스 센터는 사만 천 square feet의 크기로 칠백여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고 연극, 음악, 무용, 예술 및 세미나와 컨퍼런스를 수용할 수 있는 다용도 복합센터가 될 계획입니다. 정부 관계자는 센터가 완공된 후 페더럴웨이시에 위치한 중소비즈니스 및 이와 관련된 사업을 구상하고 있는 이들에게도 경제적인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건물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. 현재 페더럴웨이시는 연방정부로부터 오백만 달러를 지원받아 늦어도 이천이십 년까지는 완공을 반드시 마칠 예정입니다. 홍미선 기자였습니다.